아니. 야, 옹.
앞으로 가자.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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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윙? 안 도망가네?
안 가잖아. 야옹. 야옹. 야옹, 야옹.
저쪽에도 무슨 소리 났는디?
응.
<laughs>
걸걸걸걸걸걸걸걸.
한번 만져보실? <laughs> 만지는 거 허용해줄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도망간다. 아까 개다, 개.
곳곳에서 튀어나오는 거야.
개다, 아까 개다.
여기도, 여기도. 뭐야?
그러네?
아니, 왜 갑자기 정모야?
내가 불렀어? 밥 줄 줄 알고 지금 모였다. 맞지?
갑자기 튀어나왔나?
밥 주는 줄 알고 모였다. 봐라, 뒤에 봐라.
윙?
<laughs> 맞지? 밥 주는 줄 알고 다 모였다, 진짜 보니까. 맞지? 자리 뺏긴 것 같다. 엄마야. 아이고, 지금 네 마리 나왔네. 안 무서워하잖아. 누가 대빵이고?
완전 누웠구만.
누가 대빵? 야가 대빵이야. 야가 대빵이네.
야! 왜 이렇게 가만히 있지?
그러니까 밥 주는 사람 기다리는 중이야, 보니까. 맞지? 안 왔는데? 밥 주라고.
만져볼까?
도망 안 가겠나? 한번 해봐. 도망갈 것 같다.
어, 간다. <laughs>
자, 밥 안 준다 싶으면 가자.
가지 마라.
야들들이 형제고. 맞지? 야들들 형제가 맞 너무 없다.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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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응.
가까이 가보겠다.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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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야옹, 야옹. 오, 대박.
만지네.
<laughs> 오, 완전 예쁘게 생겼다.
그래? 한 번 더 만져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냐냐냐, 오냐냐냐냐.
아이고, 아이고, 엉덩이 투닥투닥, 엉덩이 툭툭툭 좋아하지. 엉덩이 때려 좋아하는데.
힝. 도망갔다, 근데.
아이고, 강아지 왔다. 엉덩이 존나 많이 왔다. 야옹야옹야옹. 야옹야옹야옹야옹야옹. 어때? 아이고, 니도 해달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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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옹, 일로, 일로, 일로. 장, 야옹, 야옹, 야옹.
오잉?
어디 갔어? 쟤도 오는데? 자, 아우, 이리 와. 아이고, 그게 많구나. 아우, 일로 와. 아, 쟤 예쁘다, 노랭이. 쟤 여자애지? 야옹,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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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뭘로?
엉덩이 비밀어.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아이고, 어디가? 야옹, 일로 와. 야옹, 아이고, 무서워하네, 얘는. 가자, 안 되겠다. 끝!
음.
아이고. 아이고. 쟤 너무 너무 힘들어, 그지? 야옹, 응. 응. 응, 야. 잘한다. 끝. 발 아프다. 가자. 야옹야옹, 이리 와. 아이고. 야, 중성화 잘했네. 그지?
중성화했다고?
어. 아이고. 그래, 야옹, 야옹. 아이고, 잘한다. 야옹, 너도 일로 와. 노랭이 일로 와, 노랭이. 치즈 일로 와, 치즈. 됐다. 가자. 야옹. 야옹, 야옹, 야옹. 야옹, 일로 와. 야옹. 나는 무서워하네.
아이고.
그래서.
일로와.
야옹, 야옹, 엉덩이, 엉덩이, 두들기, 두들기. 옳지, 그렇지. 잘한다.
고양이 카페 갈 필요가 없네. 엄마 인정?
어, 일로 와. 야옹. 아우, 일로 와. 아우, 아우. 가자. 또 가자.
웃기다.
<laughs>